해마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영월군 치면 딱 나옵니다. 영월군 북면. 어딘지 나머지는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나물밭은 절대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아, 진짜?
가르쳐주는 순간 거기는 내 밭이 아닙니다. 그럼요. 나는 얘한테만 가르쳐줬는데 얘도 얘한테만 가르쳐줘요. <laughs> 자, 오늘은 전호나물을 뜯으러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직 많이 어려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아직 어린 게 많아서 이렇게 쌈채소로 먹을 수 있는 사이즈 큰 것만 우선 뜯고 작은 거는 뒀다가 한 번 더 와서 뜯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잘라 먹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있어서 순이 또 나와요. 그래서 몇 번은 뜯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요거 재배하는 농가도 있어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굉장히 비싸고 귀한 나물입니다. 오늘은 요거를 많이 뜯어서 아직은 장아찌 하기는 너무 어리고요. 쌈으로만 손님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전호나물 많이 한번 뜯어 볼게요. 자, 뜯기 시작! 요거 채취하는 방법은 이렇게 있으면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이렇게 있는데 칼을 밑에 좀 깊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깊이 넣으면 이렇게 뿌리는 안 잘라지고 이렇게 한 포기가 뿌리는 잘라지지 않고 잎사귀만 이렇게 온전히 한 포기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씻기도 좋고 부서지지 않으니까 먹기도 좋고. 이렇게 퍼들어져 있는 거를 모아주세요. 손으로. 어, 모아준 다음에 얘들이 이게 좀 깊이 있어요. 그래서 칼을 깊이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한 입 한 입 따지 않아도 한꺼번에 이렇게 딱 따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어, 뜯기가 조금 수월해요. 이렇게 해서 어, 넣고, 여기도 보면 전호나물이 또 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풀을 제친 다음에 잎, 잎사귀만 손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잎사귀를 다 손으로 이렇게 해서 손에 한 손에 쥐세요. 쥐고 칼을 이 좀 깊이 깊이 넣으면 보세요. 이게 여기가 지금 세 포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뿌리는 깨끗하게 절단이 되면서 이파리만 이렇게 딱 채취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씻기도 좋고 먹기도 좋고 뜯기도 좋고. 그럼 이 뿌리는 남아 있으면 다음에 오면 얘들이 또 나요. 그러니까 뿌리는 채취하지 마시고 이렇게 깨끗하게 잎사귀만 이렇게 채취하면 됩니다. 자, 이쪽에 와보세요.
이거는 민들레예요, 민들레. 이렇게 차도 없고 요런 데 거는 이렇게 뜯어서 생으로 무쳐 먹어도 좋고, 어, 저거 나물, 나물로 해도 되거든요. 데, 데쳐서 다른 나물하고 같이 무쳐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잡나물들은 이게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에서 잡나물 무침 하면 돼요. 넣어놨다가 다듬을 때 고르도록 할게요. 이게 며칠 전에 일요일 날 비가 와서 흙이 묻어있네. 요즘 민들레도 건강에 좋다고 소문이 나서 잘 없다고 하지요. 여기 요거는 <clears throat> 이것도 먹는 <laughs> 풀이에요. 시골에 오면 다 풀이라 먹는 건데, 요거는 왕꼬들빼기라고도 하고 뭐 토끼들이 좋아한다 해서 토끼풀이라고도 하거든요. 이런 것도 쌉스름한 게 쌈으로 드셔도 되고, 요것도 삶아서 데쳐서 먹어도 돼요. 요거는 달래예요, 달래. 이거 달래. 음. 이거는 뭐 파 같은데 달래 엄청 클 것 같아요. 오, 신봤다. 우와, 이거는 <laughs> 양파 같은데요, 양파. <laughs> 이것도 먹는 나물이에요. 이거는 쓴박이입니다. 쓴박이. 쓴박이. 밖에, 밖에 나오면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민들레. 그 다음에 요거는 토끼풀, 왕꼬들빼기. 이렇게 쓴 하얀 진물이 나오는 거는 다 몸에 좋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우와, 전호나물 향이 참 좋죠. 영월은 또 돌단풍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영월 동강 할미꽃도 유명하고 돌단풍도 유명한데 여기는 돌단풍이 강가에 많이 있어요. 이따가 시간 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저기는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흙탕물이 많이 묻어서 제가 별로 내키지가 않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물, 물이 닿지 않아서 엄청 깨끗하고요. 아, 향도 너무 좋아요. 감동입니다. 해마다 이렇게 자연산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 이거 음, 향이, 어우, 다 진짜 하나하나 여러분 먹여드리고 싶어요. 음, 저만 먹어서 죄송할 따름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유튜브 하기 전에는 매니저님과 이런 데 올 시간도 없었는데 유튜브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같이 촬영도 하고 같이 바람도 쐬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친해지기도 하고.
제가 가게에서 퇴사했기 때문에 이런 시간이 나는 거 아닐까요? <laughs>
글쎄요, 그, 그러네요. 참 사람 일은 참 몰라요. 태삼의 이별인 줄 알았는데 더 가까이서 또 친밀하게 지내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야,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음, 해피 해피.
와, 진짜 크다.
그쵸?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자연산 강원도 영월 전호나물.
근데 울릉도 전호나물이라고 했었잖아요. 아까 울릉도에서 이게 유명한 거예요, 그러면은?
네, 울릉도에서 이게 좀 유명해요. 그래서 울릉도 전호나물, 울릉도 명이나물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강원도 영월에도 있네요.
와, 이거 하나가 엄청 크네.
어, 실합니다. 실해. 오지입니다. 오져요.
마트에서 사면 이 정도 꽤 할 거예요. 이 정도 한 주먹만 해도, 그죠?
그 정도 한 주먹 하면 얼마 정도예요, 금액이?
키로에 일 킬로그램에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할걸요? 나중에 인터넷 검색 한번 해봅시다. 도대체 얼마에 파는지.
제가 이거 편집하면서 가격을 오른쪽에 따로 띄워드릴게요, 이거를.
예, 좀 검색 좀 해봐 주세요. 저는 이거 고객님들한테 무료로 팍팍팍 봄만 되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매니저님 요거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무 가지가 없으니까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시죠? 이게 상황버섯이 나는 뽕나무예요. 저희가 가게에서 어, 원주 대표 음식인 뽕잎밥 대표 음식 지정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향토요리 연구회 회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재료 제가 놓치지 않죠. 봄에 오월 달에 다시 옵니다. 여기 보면 이쪽으로 쭉 있는 나무들이 다 이게 다 뽕나무예요. 뽕나무 수확을 여기 오면 꽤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산 뽕잎 요거를 따서 제가 일 년 쓸 거를 다 데쳐서 냉동실에 얼려 놓습니다. 자, 잠깐 여기 보시면 여기 파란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게 다 전호나물이에요. 저 비탈까지. 작은 거는 제가 뜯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거 있죠. 커도 이거 지금 이 토요일, 일요일 이틀 비가 왔기 때문에 엄청 연해요. 많이 컸어요, 한꺼번에. 그래서 지금 요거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채 안 뜯었어요. 근데 지금 이만큼. <laughs> 작은 거는 뜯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작은 거라고 하는 거는 요 정도 사이즈. 큰 거는 지금 내가 뜯은 건 다 이 정도 사이즈. 한 포기가 이 정도. 차이 많죠? 이거 몇 포기 되잖아요. 이거 한 포기. 음, 이러니까 빨리 뜯을 수 있어요. 작은 거는 다음 주에 와서 또 뜯고, 이거 큰 거, 이거, 이건 담고. 이거 나물은 참고로 여러분들 나물 뜯을 때 꾹꾹 눌러 담으시면 안 돼요. 이거 나물들은 자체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힘들게 뜯었는데 집에 가면 다 떠요. 그러니까 꾹꾹 눌러 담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부슬부슬 그냥 담으세요. 누르지 마세요.
오늘 영월에 와서 전호나물을 뜯었어요. 일군 일, 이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무려 세 자루,
네 자루 반.
네 자루 반 어마어마한 양을 수확했습니다. 지금 이쪽에 전부 아직도 전호나물이 많은데 다음 주에 오면 이 어린 것들이 또 오늘만큼 이렇게 실하게 잘 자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와서 장아찌를 담고 또 우리 황금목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이 싱싱한 자연산 전호나물을 쌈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전호나물 드시러 오세요.
갑시다.
아, 돌단풍아 안녕.
와, 여기 진짜 많다.
어, 돌단풍 안녕.
이게 근데 보기 힘든 거예요?
야생으로는 흔해요.
아, 그래요?
영월 쪽에는 많아요. 이쪽에. 그것도 물을 좋아해서 물가에서 많이 자라요.
아, 잎이 진짜 단풍잎처럼 생겼네, 얘는.
네.